처음 내게 햇살과 함께 와 단 한 번에 날 녹여버린 너, 따뜻한 눈빛 예쁜 그 미소도 내게 모든 게 익숙해서 한 번만 더 널 볼 수 있다면, 한 번만 더 만날 수 있다면, 거짓말 같은 이 상황들에 답이 나올까.
음, 일단 저도 저희도 웹드라마로 데뷔를 했기 때문에 이번에 이렇게 아스트로 친구들을 위해서 카메오 출연을 했었는데, 이렇게 이 친구들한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거에 대해서 되게 약간 뿌듯하기도 했었고, 또 선배님들이 그만큼 저희를 도와주신 만큼 저도 이 친구들한테 많이, 많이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이 있었습니다. 백수 역할은 저도 사실 처음 해서 되게 처음에는 조금 당황스러웠었는데 하다 보니까 너무 잘 맞았어요. 음, 아무래도 뭐 백수 기질이 있거나 이런 건 아니지만 그래도 평소에 제가 집에서 편하게 있는 모습이랑 비슷한 것 같아서 크게 어렵지 않았고, 또 음, 안 해봤던 역할이라 저한테는 너무나 또 재미, 재밌게 촬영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